정부가 5월부터 입주 신청자의 소득이나 자산 등에 제한이 없는 비아파트 전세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 전세임대는 입주 대상자들이 거주를 희망하는 주택을 구하면 LH가 집주인과 전세계약을 맺고 입주자에게 저렴하게 재임대하는 제도입니다. 그동안 입주 대상은 저소득층과 청년, 신혼부부로 제한되었으나 전세 사기 등으로 피해가 심각한 비아파트 시장 활성화를 위해 제도를 확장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소득이나 자산과 무관하고 8년간 거주할 수 있는 유형을 신설하겠다고 밝혔고 올해 5월에 처음으로 입주자 모집에 나설 계획입니다. 올해 공급 물량 목표는 5,000세대로 관련 예산 5,200억 원이 책정됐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기존 전세임대에 있던 소득이랑 자산 요건을 없애면서 중산층도 이용할 수 있도록 물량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에서는 전세보증금의 최대 3억 원까지 전세임대를 신청할 수 있으며 LH가 수도권 기준 전세보증금을 최대 2억 원까지 지원합니다. 3억 원 전셋집에 들어가려는 당첨자는 1억 원이 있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전세임대주택의 장점은 LH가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하고 안전한 집인지 확인한 이후 전세계약 절차에 들어가기 때문에 임차인들은 보증금을 떼일 위험이 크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5천 가구 공급에 이어서 내년에도 누구나 당첨 가능한 비아파트 전세임대 5천 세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